우울증 극복 방법 파트 일. 부정적인 것을 없애라. 우울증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화를 시켜야 됩니다. 행동과 생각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행동의 변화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우울증은 반복된 실패로 학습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성공이라는 것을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뇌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아, 내가 경험한 것 뒤에는 실패가 아니라 성공이 따라오는구나. 단순히 한두 번이 아니라 학습이라는 단어까지 익히기 위해서는 반복이 중요합니다. 즉, 자신에게 반복된 성공 경험을 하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자신의 현재 수준보다 너무 높은 목표를 잡게 되어버리면 오히려 도전을 하지 않거나 또 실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수준보다 약간 높은 수준의 목표를 잡고 반복된 성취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성취감 같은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성취감이 중요한지는 제가 지금 걸어드리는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성취감은 행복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대인 기피증이 있다면 처음에 목표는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일 층에 갔다 오기, 이러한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스스로에게 성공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는 행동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두 번째는 생각의 변화입니다. 두 번째도 중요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인지행동치료라고 이 방법이 우울증에 많이 효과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의 핵심적인 근본 생각은 이것입니다. 아론백은 이성적, 합리적인 생각은 인간의 심리적인 고통과 부적응으로부터 해방시킨다고 하였습니다. 즉, 이성적이며 합리적인 생각이 우울증으로부터 극복하게 만드는 핵심 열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지행동치료에서는 비합리적인 생각을 합리적인 생각으로 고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특정 상황일 때 부정적인 생각이 자동으로 떠오르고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감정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인지, 스탑 한 다음에 가장 처음의 원인인 부정적인 생각을 합리적인 생각으로 바꿔주면 긍정적인 감정이 따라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감정을 만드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 인지하고 그 순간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치시켜서 이러한 것의 반복이 우울증으로부터 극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대표적인 비합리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고 이것을 어떻게 합리적인 생각으로 바꾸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흑백논리, 이분법적 사고입니다. 세상을 둘 중 하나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외톨이야. 이러한 이분법적 사고는 내가 외톨이인 것처럼 느낄 수는 있지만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들도 있어. 이렇게 중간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식하셔야 됩니다. 둘 중 하나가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남성도 남성성과 여성성 둘 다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 퍼센테이지가 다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당위적인 사고 및 완벽주의적 사고입니다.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should, must 이러한 것들입니다. 나는 어떤 것을 해야만 한다 라는 진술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스스로를 발목 잡으면서 억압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교를 졸업하면 무조건 취업을 해야만 돼. 나는 자식으로서 당연히 이러한 의무를 지켜야만 돼. 이런 사고를 멈춰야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화, 지나친 일반화, 극대화입니다. 이러한 것은 지나치게 극단적으로 생각하거나 개인적인 것으로 받아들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든 것은 내 잘못이고 나는 못생겼어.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러한 진술은 미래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나는 현재에 집중하자. 이러한 합리적인 신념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들의 공통점을 보면 지나치게 극단적이거나 자신에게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면 일반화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들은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서 내가 스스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인식을 하면서 합리적인 생각으로 바꿔주면 우울증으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상세 설명란에 인지 왜곡과 합리적인 반응의 예시를 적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울증 극복할 수 있는 방법 파트 일, 부정적인 것을 없애라 이었습니다.